네, 반갑습니다. 십일월 오일자이고요. 타점장인 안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할 코인 시바이누입니다. 시바이누 오늘자에서 굉장히 호황인 모양새를 도지코인과 함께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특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비트마스터 채널을 통해 가지고 어제자에서도 도지코인 딱 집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놓치면 땅 치고 후회합니다. 말씀드리고 어떻게 됐나요? 바로 시세가 들어 올려줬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딱 하루 만에 바로 십이 퍼센트 가까이 반등 랠리에다가 지금도 여전히 흐름세 양호하게 유지가 되어주고 있는 모습들 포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시바이누 같이 엮어서 보도록 할 건데요. 특히나 시바이누가 제가 말씀드렸던 요 타이밍 라인, 제가 지지를 잡아드렸었던 일 차적으로 요 금액대 라인에서 아랫꼬리로 지지를 받고 현재는 지지를 정확하게 이 오십 선 위주로 타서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위에 상단에 있는 이평선도 돌파가 나와줬습니다. 충분히 반등의 모습을 오늘자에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자가 더 저렴한 가격에서 샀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하시더라도 지금자에서도 충분히 진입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무리 없는 가격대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자, 오늘자가 바로 트럼프냐 해리스냐, 해리스냐 트럼프냐 관련된 이야기가 발표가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상황은 지금까지의 대선, 미 대선과 흐름이 조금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예전에는 트럼프가 되면은 모든 주식시장이고 뭐고 다 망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왜냐? 언제나 변화, 변화라는 것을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트럼프가 이전에 운영한다고 해서 뭐 그렇게 자산시장이 망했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리스가 된다면은 뭐 달라질 수가 있냐? 그것도 안, 아닙니다. 자, 지금 현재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있는데 해리스가 된다고 해도 변동성이 없고 뭐 트럼프가 된다 하고 한다면은 특히나 친가상화폐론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긍정적인 흐름, 지금도 여전히 나타나고 있는 흐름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자산 가격이 너무 고평가나 저평가냐 이거에 따라서 영향이 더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상승 랠리를 보여주다가 주춤하는 흐름세가 나왔잖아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 트럼프 지지율이 높았다 했다가 떨어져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건 뭐냐면은 어느 정도의 올림세가 있으니까 기대감 때문에 버블이 조금 끼인 것 아닌가라고 하면서 발표일이 다가오니까 거품이 사라질까봐 이렇게 조심하는 물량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이제 예전 같지 않거든요. 굉장히 스마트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쯤 돼서 뭐예요? 사실상 이게 큰 영향이 없다는 걸 아니까 반등을 주는 거죠. 요 정도 눌림이면은 충분히 요 정도 가격은 고평가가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이런 수량들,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누가 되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오히려 이렇게 기대감이 오늘이면 다 발표가 돼요. 그럴 때 소화가 된 자리에서 들어가시게 된다면은 조금 더 빠른 흐름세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이유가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지난주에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 이십이억 달러가 순유입이 됐습니다. 올해 누적 유입액이 사상 최대이다. 자, 이게 얼마나 의미가 있냐. 자, 올해 보시면은 정말 많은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자, 요것도 올해예요. 올해, 요것도 올해인데 순유입액이 자, 이때보다, 요때보다, 이때보다 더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뭡니까? 여전히 투자를 할 만한 아래에서 받쳐줄 자금들이 크게 들어올 수가 있다. 그러면은 오히려 상방 추가 돌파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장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요, 미국 혁신 및 블록체인 센터 설립을 제안을 했다라는 제안 설립 계획을 담은 이니셔티브를 제안을 했다. 여기에 투입되는 총 비용이 오 년에서 십 년에 걸쳐서 십삼억에서 이십삼 점 오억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했죠. 결국 돈을 투입한다는 거는 돈이 되기 때문에 돈을 투입해요. 자, 웬만큼 보시면요, 돈이 될 것 같으면 기업들은 투자를 하는 흐름들 보셨죠. 결국 돈이 안 될 것 같으면은 주가 노림만 하다가 팔아가지고 얘네들 돈 싸대고 튀어버리죠. 근데 얘는 뭐예요? 시바이누는 돈을 들인다. 이거는 더 먹을 게 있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돈 싸들고 튈 시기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흐름세들 연결이 당연히 지금자에서 굉장히 눌림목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 월봉을 반드시 확인합니다. 이 큰 흐름이 자리가 제대로 잡혀 있지 않게 된다면은 결국에 일봉만 보고 타점 짧게 보고 들어갔다가 이유도 몹시 그냥 줄줄줄줄 물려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이런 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체크를 지금까지 안 하셨다 하시더라면 지금은 반드시 꼭 해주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보시면 둥근 형태로 이렇게 짝꿍댕이의 흐름을 그리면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전에, 이전에 맞고 떨어졌던 자리를 뚫어내고 지지를 받아주는 자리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최근에 요 가격대 내에서 이렇게 머물러주고 있는 흐름이 이어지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결국 이게 무엇이 되냐. 자, 간단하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지지를 길게 받쳐줬던 때가 있죠. 그럼 이건 뭐예요? 강력한 지지를 형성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더라도 이 가격 지지 라인이 강하게 받쳐줍니다. 그래서 슈팅이 나왔을 때 오히려 하방으로 떨어지는 힘을 막아주게 되는데, 자, 이 가격대에도 지지 나오니까 어때요? 슈팅이 나오니까 이 가격 오지 않고 이 자리에서 다시 지지 만들죠. 그러면 이제 상방의 모멘텀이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봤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 지지 라인이 뭐다? 강력한 지지로 작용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때도 보시면은 둥글게 짝꿍댕이 엉덩이를 만들어주고 슈팅 세게 한번 이 주 동안 보여주고, 요때도 엉덩이 한번 만들어주고 지금 두 번째 엉덩이 골짜기죠. 근데 일봉상에서 먼저 이 반전에 반등세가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이 자리에서 슈팅이 딱 한 번만 봉이 세게 나오게 된다면 뭐다? 완전히 추세 전환으로 슈팅 한번 자리에 나와줄 수 있는 자리에 놓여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도지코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아직까지 모멘텀 자리 매력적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빠르게 N자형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기보다는 지금 상황의 흐름에 돈까지 많이 풀려 있으니까 거기에다 이름까지 익히 알려져 있는 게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이지 않습니까? 결국에 같은 움직임세로 같이 엮인다라고 하더라도 얘도 보면 어때요? 비슷한 패턴이죠. 여기서 이렇게 움직임세는 얘네들 아직도 먹을 거리 한참 남았다. 랠리가 충분히 더 펼쳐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자에서 여러분들께 도지코인 먼저 알려드렸고 센스 있게 파악하신 분들 도지코인, 시바이누 두 개 다 공략이 가능하셨겠죠. 그런데 아직까지도 충분히 시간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먼저 이 도지코인이 추세 라인이 잡았기에 말씀을 드렸고, 시바이누는 지지받는 자리에서 오늘자에서 조금 더 본캔들이 더 나오기는 했지만 지금 이렇게 윗꼬리 달아가고 있을 때가 뭐겠습니까? 기회가 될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이다, 단기적인 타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자리 유지만 되더라도 뭐예요? 다음 본캔들에서 지지가 나와준다면은 얘 역시 더 강한 지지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점 굉장히 양호하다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해당 타점으로 목표가 라인까지 수익 최대한 짧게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제시를 도와드릴 건데요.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 공일공 이오일사 칠구삼구 번으로 여러분들이 시바이누 시바 요가 아닙니다. 제가 적당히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가격 전략 받아서 수익 최대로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그 이전에 도지코인 관련해서도 궁금한 사항 남아 있으신 분들, 설명은 제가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가격 전략 타이밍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도지라고 남겨주셔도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그냥 좋아 보여요 이렇게 설명드리지 않습니다. 영상 통해서 충분히 말씀드리고 여기에 보면은 매수 이유 간단하게 정리된 내용까지 같이 한 번 더 함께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다 덧붙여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비트마스터 통해서는요, 여러분들께 종목 이렇게 정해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어, 분석 도와드리도록 하겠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 더 수급 굵직하거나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그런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코인하루라는 이 채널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좀 단기 타점으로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코인들 제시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추천 코인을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면은요, 코인하루 여기 이 채널 오셔야 됩니다. 이 채널 구독해두시고 받아보시면 돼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팬들, 그리고 탑코인 투로 꼽아드렸었던 게 유엑스링크 관련된 것들, 그리고 오늘자에서 도지코인 이렇게 말씀드렸죠. 시바이누까지 참여를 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요게 제가 순수하게 다 공개입니다. 수익만 난 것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영상 실제로 다 찍어드려가지고 말씀드린 수익률만 거짓 없이 가감 없이 다 공개를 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바로 다음날 수익이 계속 랠리가 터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오늘자에서야 반등 나왔지 그 전에 뭐예요? 눌림이었죠. 눌림 구간에도 충분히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 수익률 표만 보셔도 아실 겁니다. 추천 코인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코인하루 여기 채널까지 구독, 좋아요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